우리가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려면 그것을 하려면 지난주처럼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거죠. 진리가 무엇인지. 영으로 예배하기 위해서 영이 무엇인지 알아보았던 것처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해서는 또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힌트에 대해서 성경 속에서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 말씀에 짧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찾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하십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예수님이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들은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영과 진리의 예배자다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지금 우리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그 책이 아니라 그 성경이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진리를 계시하십니다. 따라서 진리로 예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성경의 말씀을 기준, 그 바탕으로 우리의 예배를 세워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때로는 그 기준이 우리가 진리의 예배, 그 성경적인 예배의 기준을 세우는 것에 있어서 그 기준이 어떤 그 말씀에 기초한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되어져 있는 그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경험에 따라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어떤 문화에 따라 기준이 세워지기도 하죠. 또 그동안 해왔던 반복적으로 여러 번 해왔던 그 전통을 따라서 그 기준이 세워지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삶을 살면서 우리가 그 경험이라는 것, 또 문화라는 것, 또 습관을 통해서 세워지는 이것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고 또 무시해서도 안 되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무시할 수 없는 것, 중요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경험과 그 문화와 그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기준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야만 그것이 진리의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부분에 있어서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그 말을 인용해서 강조하시는데요. 마태복음 15장 9절 말씀인데 이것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기 때문에 오늘 저쪽에 말씀을 읽고 싶은 분이 지금 앉아 계실 텐데 <laughs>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즉 사람의 경험과 문화와 전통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다양한 교회와 환경 속에서 예배를 섬겨왔습니다. 저의 모교회는, 제가 처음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한 저의 모교회는 그 오순절 교단의 교회, 이렇게 뭐 일명 순복음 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였습니다. 또 이제 부산에 내려와서는 정통 장로교, 정통이란 말을 붙이니까 뭔가 되게 한데, 하여튼 장로교이면서 좀 이렇게 큰 교회에서 사역을 했었고, 또 지금도 이 우리가 함께 섬기고 있는 이 세움교회도 합신, 예장 합신에 속한 장로교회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니까요, 교단과 교회의 문화에 따라 예배의 색깔이 확연하게 다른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순절 교단에 있을 때, 그때는 뭐 손을 들거나 박수를 치거나 큰 소리로 예배하는 것은 아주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조용히 앉아서 묵상하는 것, 또 가만히 앉아서 예배에 막 박수치며 찬양하는, 가만히 앉아서 예배하는 이것은 굉장히 쉽게 보기가 어렵습니다. 또 그렇게 기도를 하거나 조용히 묵상을 한다거나 조용히 찬양을 하면 뭔가 그 사람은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은 지금 <clears throat> 예배를 제대로 드리고 있지 않은 사람으로 취급당하기도 했습니다. 또 장로교 교단에서는요, 반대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부산에 내려오기 전에 있었던 교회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6시간 예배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굉장히 radical한, 뭐 예배 중에 예언 사역도 있고 막 이렇게 안수하여서 막 그 뭐 홀리 다운이라고 얘기하죠. 막 이렇게 쓰러지는 그런 사역들도 하는 그런 교회였는데, 근데 그렇게 사역을 하다가 이제 부산에 내려와서 그런지 어떤 그 갭이 차이가 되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제 그 부산에 내려와서 딱 교회를 갔는데 손을 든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찬양 중에 박수를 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든 거예요. 또 이제 막 기쁜 찬양을 하잖아요. 막 신나는 찬양을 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뻐한다라는 이런 고백들이 찬양을 하는데 춤을 추는 사람, 하물며 일어나 있는 사람들조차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것은 뭐 나이가 있으신, 연세가 있으신 장년들 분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청년들에게도 마찬가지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조용하게 엄숙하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습은 자주 보게 됐지만 열정적으로 예배하는 그러한 모습은 찾아보기가 참 어려웠죠. 그리고 그거 찾아보고 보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것이 잘못된 것처럼, 그것이 옳지 않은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한 예로 제가 이제 부산에 막 내려와서 이제 교회 예배가 어떤지 한번 보려고, 이제 그래도 부임하게 될 교회니까 어떤 예배를 드리는지 보려고 그 부임하기 전에 저랑 저희 아내가 같이 이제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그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저희 아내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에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고, 특히 예배할 때에 있어서는 이렇게 주위에 별로 아랑곳하지 않고 예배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그날도 회중석에서 열심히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굉장히 절제하는 모습으로, 그래도 부임할 교회니까 조금은 절제하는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는데 나중에 어떤 소리가 들렸냐면 저는 신천지인 줄 알았어요, 이런 얘기를. 신천지가 와서 해방 뭐 이렇게 방해하는 그런 건 줄 알고 그랬다는 얘기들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다는 거죠. 손 흔들고 박수를 치고 기쁜 찬양이 나오니까 춤을 추면서 예배했을 뿐인데 그것이 이상하게 그들에게 느껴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아까 오순절 교단에서 조용히 묵상하면서 기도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왜 그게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을까? 또 난 기뻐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 때문에 춤을 추면서 예배했을 뿐인데 왜 그게 잘못된 것처럼 여겨졌을까? 왜냐하면 그 예배를 측정하는, 올바른 예배를 측정하는 그 기준이 그 교회와 그 사람의 경험과 문화의 그 전통 위에 세워졌기 때문인 것이죠. 그 문화적인 편견 또 전통을 지나치게 의식함으로 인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예배를 올바로 바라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 말씀인데 우리 이것을 한번 찾아볼게요. 마가복음 12장 30절 말씀. 마가복음 12장 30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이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자, 한 번만 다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 마음과 목숨 그리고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신다, 또 믿음의 백성인 우리는 하나님의 신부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마음과 목숨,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것을 전부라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 하나로 얘기하면 소극적인 태도가 아닌 적극적인 태도로 신랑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하라는 의미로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예배에 적용한다면 최선을 다해서 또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예배하라 하는 거죠. 여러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너무나 좋아서 너무나 사랑해서 누군가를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는 동안 그 신랑과 신부의 어떠한 표현도 있지 않아요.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어떤 표현이 없이 그 20년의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냥 그러는 거죠. 말 안 해도 알잖아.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다 알면서 뭘. 그렇게 해서 20년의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했을 때 여러분 그 관계가 온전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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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누군가 결혼을 하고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는 동안 상대방이 나에게 아무런 표현도 하지 않는 거예요. 날 그냥 사랑하는 줄 알겠지라는 마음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적극적인 어떤 반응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20년이 지난 후에 그들의 삶은 글쎄요, 계속적으로 처음에 만났던 것처럼 계속 뜨거운 어떤 그런 사랑의 관계일 수 있을까? 아마도 그것은 어렵지 않을까? 적극적으로 표현하면서 살아도 그게 잘 안 되는 시대인데 아마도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한다면 그 표현은 적극적으로 표현되어야 하는 거죠. 내 성격이 있어요. 내 성격도 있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문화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 원한다. 내 성격 있고 내가 속한 공동체의 어떤 문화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 원한다라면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나의 모든 반응이 성경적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성경적인 반응의 모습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즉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리로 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물론 더 세부적인 내용들이 사실 이 이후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한 성경적인 어떤 예를 들면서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오늘은 거기까지는 하지 않을 겁니다. 자, 참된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립니다. 영은 진정한 자아, 즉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오게 되죠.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이 두 가지, 이 영과 진리라는 이 두 가지 균형을 가지고 예배할 때 그 예배는 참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영으로 예배하면 예배 가운데 체험할 수 있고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마음의 흥분과 열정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다면 말씀의 기초위가 아닌 내 어떠함 위에, 내 감정, 내 기분, 내 기준 위에 서 있을 수 있게 되겠죠.
진리로 예배한다. 그렇게 예배하면 어쩌면 마음이 빠지고 습관만 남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 의무와 책임감 때문에 나는 어떠한 여러 가지 반응들을 하고 있지만 그것에 내 마음이 빠진 채 예배할 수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하고 또 이 두 가지의 균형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들은, 우리의 예배의 모습들은 영적인 진리를 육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겉으로는 무릎을 꿇고 속으로는 꼿꼿이 서 있는 그것이 아니라, 또 겉으로는 춤을 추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가만히 앉아서 다른 생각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적극적인 행동을 하면서 예배하지만 그 모든 시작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그 마음에서 시작된 행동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성경적으로 진리에 따라서 어떻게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더 세부적인 더 자세한 그런 기준들을 이야기하시지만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으로부터, 우리의 영으로부터 시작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으로 예배함이 무엇인지 또 진리로 예배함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 가지가 균형 있게 드려질 때 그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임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죠. 우리 안에 해결되지 않은 것, 어떻게 영의 예배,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가? 네, 뭔지 알겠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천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함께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정답은 없더라고요. 정답은 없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영으로 예배할 수 있더라, 어떻게 어떻게 하면 진리로 예배할 수 있더라라는 그 기준들을 참 이렇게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에게도 그런 고민들이 있었고, 저는 어떻게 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잠깐 나누면서 혹시라도 이것이 우리가 다 다르지만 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지 못한 사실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솔직히 양심 고백을 하면서 예전에 이제 했었던 그런 이야기를 하면, 먼저 이제 주일 전날에 제가 컴퓨터 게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컴퓨터 게임, 특히 축구하는 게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발로 하는 축구 게임을 손으로 하는 축구 게임으로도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적어도 주일 전날, 그러니까 주일날 제가 예배를 섬긴다고 하면 토요일에는 그 부분에 대한 절제를 했습니다. 아, 내가 이날만큼은 더 준비돼야 되겠다. 뭔가 내 안에 다른 것들로 채우지 않고 조금 더 비워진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가야겠다. 그래서 토요일 전날에는 게임을 한다거나 또 늦게까지 막 밤늦게까지 잠 안 자고 뭐 보고 싶은 TV 프로를 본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일찍 자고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주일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던 기억이 있고요. 또 이제 예배를 이제 그땐 섬기는 기준이었으니까 이제 콘티를 준비하고 하면 일주일 중에 하루 정도는 제가 금식을 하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금식을 하면서 그날은 예배를 위해서 더 좀 깊이 묵상하고 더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혹시라도 그게 안 되면 뭐 아침 금식이라거나 일주일에 아침 금식이라거나 아니면 저녁 금식이라거나 그렇게 하면서 조금 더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좀 소망하면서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게 이제 어떤 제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위해서 제 어떤 집중이 온전히 주님을 향해 있기 위해서 그러한 어떤 저 나름대로의 방법들을 가진 거죠. 또 이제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저 되게 그 소극적인 사람이거든요. 겉으로 봐도 다들 저한테 A형 아니냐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전 참고로 O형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되게 활기차다거나 아니면 되게 적극적으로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 겉으로 막 드러나는 성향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있어서도 제 성격에 따른 예배의 방법이라 하면 조용히 앉아 있는 게 좋아요. 조용히 앉아 있는 게 좋은데 제가 어떤 결정을 했었냐면 내가 주위의 사람들이 시선하지 않겠다. 내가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예배하는 데 있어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겠다라는 결정들. 또 하나는 지금 내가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가? 내 입술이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뭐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이런 고백들을 한다면 그 내가 입술로 고백하는 그 모습을 내 몸으로도 표현하면서 예배해야겠다라는 결정들을 가지고 예배에 나아갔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영과 진리를 드릴 수 있는 예배의 방법이었고, 또 그러한 예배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들을 많이 누리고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안에서도 그냥 매 주일마다 또는 어떤 예배들마다 그냥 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더 집중할 수 있는, 하나님께 다른 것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께 더 집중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여러분만의 방법들을 세우고 그렇게 나와서 예배할 때 분명히 그 어떤 통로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그 삶에 또 이 공예배를 통해서 만나주시고 또 역사하시는 그러한 시간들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실 그 자체에 어떤 의미가 있는 건 아니죠. 토요일날 게임을 하지 않는 것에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금식을 하는 것 성경에 말씀되어 있는 거지만 그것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정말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을 인정해야 한다는 거죠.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우리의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초청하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초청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내가 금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 예배를 받아주실 거야? 내가 하나님께 집중했기 때문에 몇 시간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실 거야가 아니라 그 모든 것 위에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그 말씀들, 그것을 직접 육성으로 들었던 사람들이고요. 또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죽은 자까지도 살리는 그 기적들을 친히 직접 눈으로 본 사람들입니다. 정말 대단한 축복을 누렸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붙잡히셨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실패와 절망 가운데 뿔뿔이 흩어지고 다시 원래 살던 그 원래의 삶의 모습으로 돌아갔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을 다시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증인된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증인의 삶을 살아라. 그런데 그런 그들이 언제 증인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까? 언제죠? 네. 묻는 제가 뭔가 되게 잘못한 것 같은 이 느낌. 그들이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그들이 증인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기적들을 행하셨는지, 어떤 말씀을 가르쳤는지 그것을 직접 보고 듣고 한 사람들인데 그런 그들의 배움에도 그들은 증인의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실 때 그들은 비로소 증인의 삶을 살았던 거죠. 예수님의 가르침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영적인 체험이 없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실 때 그 삶이 온전히 증인의 삶이 되어졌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서 예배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가 아니라 알고 있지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모습인지 알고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는지 알고 있지만 우리의 의지 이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이끌어 가실 때 그 예배가 바로 영과 진리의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두의 예배가 이와 같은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각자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마음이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 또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위에 서서 주님의 뜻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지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면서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또한 우리에게 크신 은혜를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귀한 형제자매님들의 삶 위에 충만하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앞뒤에 계시는 분들 한 네 분에게 그렇게 고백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입니다. 한번 그렇게. 네, 믿으십니까? 예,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해왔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바라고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